이번에는 좀 무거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조두순, 조주빈, 강훈 이 범죄자들이잖아요. 조두순 같은 경우는 정말 어린 아이를 성폭행을 저지른 정말 나쁜 범죄자고, 그리고 조주빈이랑 이 강훈 이 두 명 같은 경우는 여성들을 상대로 N번방이라는 사건이 있었죠. 근데 이 범죄자들 조두순, 조주빈, 강훈 이 사주들을 선생님 보시고 이 범죄자 사주에 공통적으로 있는 특징이 혹시 있을까?
네, 아주 극악무도한 범죄자들이지요. 용서해서는 안 될 그런 범죄자들이기도 한데, 이 조두순이나 N번방 조두빈이나 N번방 강훈이 같은 경우에는 이 세 사람의 사주가 풀이를 해보니 특징이 있어요. 백호살이 들었고 도화도 있지만 역마도 있고, 그렇지만 망신살도 많고 백호 개강살이 세 명이서 다 들어가 있더라.
백호살과 백호개강살.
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람을 해야지요. 백호살 자체가 원래 사람을 해하는 그런 살이기도 하지만은 이 세 사람의 사주의 특징은 백호살과 개강살이 들었더라.
백호살이랑 백호개강살이 혹시 어떤 살인지.
백호라는 자체가 말 그대로 호랑이가 입을 벌리고 있다. 언제든지 잡아먹을 수 있고 그런 살이기도 하지요. 옛날에는 백호살이 있으면 남자가 백호살이 있으면 여자가 병이 들거나 일찍 죽거나 남을 해하는 살이기도 하지요. 여자가 있다 해도 마찬가지고 남편이 뭐 안 좋게 된다든지 이제 심지어는 사망할 수도 있고 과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살이기도 하지요. 개강이라는 말 자체로 진짜 이 요즘 같으면은 분노 조절 장애가 있습니다. 그 개강이라는 뜻 자체가 분노 조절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발동이 되고 나면 인간으로 살 짓이 아닌 것도 겁없이 하는 거지요. 극악무도한 짓을 하지요. 사주에 이런 분들은 평생을 갖고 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또 없으리라고 볼 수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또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감옥에 들어갔다 나와서도 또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다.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래서 이런 분들은 사회에 아주 격리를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영구격리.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영구격리를 해야 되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두순이 N번방 조두빈이 N번방 강훈이, 이 세 사람은 분명히 지금도 절대로 자기 죄를 뉘우치지 않는다고 봅니다. 사주 자체가 자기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주도 있고요. 그런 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값을 다 치렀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렇게 당하신 분들은 평생을 고통 속에 사는데 자기들은 교도소 갔다 나왔으니까 나 죄값 다 치렀어. 그러나 이분들이 다시 이런 범죄를 안 저지른다? 아니에요. 나는 또 다 똑같은 범죄를 저지른다고 나는 볼 수 있습니다. 악의 습은 잘 벗겨지지 않거든. 인간은 잘 바뀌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사주를 보면 백호, 개강에 아주 망신살이 벗습니다. 자기들은 영구히 영원히 들키지 않겠다고 생각을 하고 범죄를 저질렀을지는 모르지만 이 망신이 발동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전국적으로 다 알게 될 수 있을 만큼의 망신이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평생 망신살을 갖고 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말 그대로 사주대로 흘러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은 이 선생님 말씀하신 백호살, 개강살, 그리고 이 망신살, 이런 살을 뭐 이런 분들이 아니더라도 일반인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지.
네. 갖고 있습니다. 일반 사람도 갖고 있지만 백호나 개강이 있다고 해서 다 이렇게 조두순이나 조두빈이나 강훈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첫째는 부모 밑에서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그 백호 개강이 눌려 있습니다. 발동을 잘 하지 않지요. 학교 교육이 됐든 교육에 의한 그런 그 때문에도 잘 발동을 하지 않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조두순이, 조두빈이, 강훈이는 환경도 불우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케어해 주지도 못했기 때문에 이 말 그대로 그냥 케어가 안 돼갖고 살대로 살고 사주대로 산다고 봅니다. 그런데 일반인들도 그런 살이 있지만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개강은 경찰 군인도 갖고 있습니다. 군인 경찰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가 개강이 많습니다. 운동선수들 이런 분들. 그런 열과 화를 훈련이라든지 아니면 단체 속의 어떤 규율에 의해서 말 그대로 환경이지요. 그런 거에서 좋게 풀어먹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쁘게 풀어먹는 형국이지요. 그리 같은 사주에 살이 있다 해도 어떻게 써먹느냐가 틀리는 거예요. 얘네들은 범죄자로 아주 안 좋은 쪽으로 백호 개강이 발달이 됐고, 교육과 환경이 잘 다스려졌다면 말 그대로 관심 두고 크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군인, 경찰, 법관, 때로는 교도소 소장 이런 식으로 운동선수라도 아주 우리나라 제가 봤을 때는 90% 이상이 개강이 있다고 봅니다. 운동선수들, 특히 금메달리스트들. 저는 자부합니다.
조두순, 조주빈, 강훈 이런 정말 악랄한 이런 범죄자들은 가지고 있는 사주의 특징도 공통적으로 있겠지만 살아온 환경 자체도 영향을 끼친다.
그렇죠. 네. 환경에 의한 성격 형성이라고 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